안 돼!
갑바 깼어, 얘. 왼쪽! 제 왼쪽! 죽었다.
거 없지.
어.
어딘데?
나 여기 니한테 가는.
애들은 어딨어?
그 아까 전에 내가 적핑 찍은데.
자, 이제 죽였다.
감, 감.
아니, 가고 있어.
안 돼.
너무 움직이지 마, 보마.
감, 감.
나 이미 나왔는데.
아니, 아니, 앞이야.
아. 여기 하나 있어. 뒤, 뒤돌아올 거야, 아마.
걔 죽였어요.
내가 보여주고 있어.
내가 죽여버려. 무장 받아라!
가, 벌써 갔네. 벌써 갔어.
글로 던졌어, 무장.
봤어.
지금도 죽었구나.
낙살.
어, 저 뒤에서 온다.
예, 내려놨어. 있다.
잠깐만, 나, 나 갑바가 없어.
왜 까빠가 이렇게 안 깨지는 거야?
뭐야.
무장 먹으러 오겠지, 이 새끼.
우리 뒤에도 있음.
잠깐만.
노핑에도 있음.
아니.
저기 있네.
그러네. 오케이. 여기도 하나 있고.
아, 렉바. 걔는 컷, 일단 하나.
아, 나 이거, 어. 나는 밑에 보고 있어. 여기 세 마리 있다.
그 집 안에?
어, 집안에 세 마리 있어.
그러면 뒤에를 잘 숨어서.
그러네, 위에 있다.
옥상.
어.
갑바 한 마리 깼고, 한 마리는 갑바 두 개까지 깼어.
음, 자. 나 어차피 이거 필요 없어.
뭐 하나 줬어요, 지금? 필요 없다면서?
아니, 어, 뭐야,
거기
차 온다.
얘.
차 오는데?
쓰러짐, 쓰러짐, 쓰러짐. 아!
일단 팀 컷.
어디야?
어, 여기 위에 있어, 나.
팀 컷, 팀 컷.
어, 아이. 뭐 오른쪽 버튼 눌러줬어야 되지만 또.
자.
그거 갖고 있으면 뭘.
집 안에 세 마리.
어. 야, 여기 뒤에는 안 봐도 돼?
저기 하나. 나 뒤에는 내가 볼게.
쟤 쓰러졌어. 쓰러졌어, 쓰러졌어, 하나.
뒤에 있는 애는 안 와, 일로 그냥 아예. 버렸나, 포기했나봐, 쟤는 뒤에는.
또 뛴다. 또 쓰러져.
쟤 살리러 가나 보다.
하나, 라스트.
어, 라스트.
나머지 애들이 어딘지 모르겠네.
여기 있다. 뛴다 계속. 어, 어디까지 뛰어노?
음.
뒤에 집도, 어! 쏜다! 아, 새끼. 오우씨.
안 돼!
다 바뀌었어, 얘. 왼쪽! 신 왼쪽! 죽었다. 아, 다행이다.
너 어때?
와, 이런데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장전 중이어가지고 노란핑. 누굴 쏘는 거라? 아, 여기 있다. 트럭 뒤.
뒤져라, 이 새끼들아.
필요 없지?
컷. 일단 한 마리. 푸시해볼게요. 나
가, 괜찮겠어?
잡을만 할 것 같은데?
오빠 들어갔는데?
내가 이거 해줄게.
어! 아! 불 붙었어, 나. 아, 쌍. 바로 앉아있어. 계단에 바로 보여.
내가 밖에 나오는 거 내가 볼게.
팀 분열. 얘는
어, 나이스.
다 죽어버렸어?
안에는 한 명이었나봐요.
어, 어, 그러네.
밖에 없는데?
이쪽 조심. 얘네 밖으로 나온 것 같은데? 이 옆쪽으로.
안 나왔는데, 방금?
안 나왔어?
어디?
이십사.
응.
그쪽 방향. 이쪽 방향 이십사.
그죠?
이쪽 방향. 이 앞에 왜 있지?
그거 봐, 두 마리 있잖아. 여기.
하나 더.
팀 전멸.
하나 더 있어.
팀 전멸.
아, 잡았네.
응.
어, 오케이.
한 마리밖에 안 찍히네 일단.
어,
아, 나 쏜다.
어허.
개컷.
어, 컷이래.
나 봤네.
<gasps> 애들 다 땀 쪽에 있는데?
여기 하나. 어, 저기 하나 있고. 내가 이거 찍어놓을게. 땜인 밑에 저긴 그 잠겼어.
자, 짠!
<laughs>
아이씨. 오케이 오케이. 알겠어. 가자 가자.
이 앞에 집에 있어. 백포. 있네.
안에 들어가 있어, 설마?
어, 나 열 개.
아.
팀전멸, 팀전멸, 팀전멸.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하나 오겠네. 파핑. 저거만 잡으면 끝나는데? 우리 셋이야. 둘 남았어, 저기 파핑. 어, 저 파핑 집이 끝이야.
요 아래.
오케이.
응.
여기도
쟤는 쓰러짐?
들어갔다. 하나 들어갔다.
안도 못 들어갔어요.
들어간 애가 쓰러졌어?
예.
그러니까. 볼게 한번. 있어. 집안에 있네. 집안에. 집안 근처에 있어. 어, 있어. 저기 설치했자 봐.
아, 이 아래 있는 애가 올라갔네.
쓰러졌다.
살렸네.
쓰러졌다.
두 마리 다 있어요 거기.
쓰러졌다. 아! 끝, 끝. 다행이다.
나이스.